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초록색 슬라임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핑크색 슬라임이랑 비슷하게 파랑색만 열리네요. 초록색 슬라임 누군가의 도움으로 열 수 있었습니다. 잘 떼주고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모양을 만들 수 있네요. 예쁘네요. 자, 한번 이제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손에 좀 많이 붙네요. 생각보다 손에 좀 많이 붙어요. 거품도 잘 안 되고 초록색은 조금 무섭네요. 다 느낌이 달라요. 근데 제일 비슷했던 건 노란색이랑 파란색 그 두 개가 비슷했어요. 나중에는 믹스편 한번 만들겠습니다. 느낌이 너무 좋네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